탄식의 강물 김성원. 주여, 기도의 샘마저 메마른 마음밭에 내 영혼은 마른 갈증으로 타오르고 혼돈의 안개 속 길 잃은 배처럼 여기 표류하는 나, 어디로 닻을 내려야 할지 알지 못하나이다. 그러나 아시나이다 주님, 내 안에 움트는 이름 없는 간절함을 성령의 메아리 되어 말없는 아픔의 심연을 아뢰게 하시고 하늘 보좌 아래 쏟아내는 탄식의 눈물로 강물이 되어 흐르게 하셨나이다. 내 영혼과 가슴을 짓누르는 이 먹먹한 파도가 주님의 품에 감추일 리 없으니 이 고요한 폭풍 속에서도 주님은 내 영혼의 울림을 들으시나이다. 오직 주만이 이 깊은 어둠 속 타들어가는 내 영혼의 촛불을 아시는 영원한 등대이시나이다.